65세 이상 여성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. 요실금은 나이가 아니라 근육 약화가 원인입니다. 지금부터 관리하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. 1원인 골반저 근육 약화. 서울대 산부인과 연구에 따르면 요실금의 70% 이상이 골반저 근육 약화 때문입니다. 출산 폐경 노화로 이 근육이 느슨해지면 기침, 웃음, 걷기에도 소변이 새는 현상이 생깁니다. 이 방광 과민증과는 다르다. 메이요 클리닉 보고서는 요실금과 방광 과민증은 별개의 문제이며 요실금은 근육 강화, 방광 과민증은 수분 패턴 조절이 핵심이라고 설명합니다. 즉 해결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제대로 알고 관리해야 합니다. 3. 65세 이후엔 조기 관리가 가장 효과적. 하버드 여성건강센터는 65세 이후 골반저 근육 운동을 46주만 꾸준히 해도 요실금 증상이 45% 개선된다고 발표했습니다. 나이가 들었다고 늦은 것이 절대 아닙니다. 1단계 골반저 근육 수축 10초 10회. 앉아서도 가능하며 아랫배 엉덩이 아닌 소변을 참는 느낌으로 안쪽 근육을 조이시면 됩니다. 2단계 하루 물 패턴 조절. 아침, 점심 물 충분히, 저녁엔 절반으로 줄이면 밤중 요실금이 줄어듭니다. 3단계 카페인 탄산 줄이기. 커피, 녹차, 탄산은 방광 자극물질이어서 과도한 요의를 만들 수 있습니다. 하루 한 잔 이하로 관리해주세요. 요실금은 운명이 아닙니다. 근육을 다시 깨우면 삶의 불편함이 크게 줄어듭니다. 대표님은 어떤 루틴을 실천하고 계신가요? 댓글로 나눠주세요. 99세까지 팔팔하게 골드올드 9988.